책은 언제 어디서든 우리를 새로운 세상으로 이끌어줍니다. 육십 대가 된 지금 책은 단순한 지식의 도구를 넘어 인생의 길잡이이자 마음의 벗이 되어줍니다. 젊은 시절에는 바쁘다는 이유로 책을 깊이 읽지 못했다면 이제는 차 한 잔과 함께 느긋하게 책장을 넘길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집니다. 책 속 이야기는 추억을 되살리기도 하고 새로운 꿈을 꾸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번 글에서는 육십 대에게 특히 공감이 깊고 울림을 줄 수 있는 다섯 권의 책을 소개하려 합니다. 각 책은 삶의 지혜, 위로, 그리고 젊은 시절과는 또 다른 깨달음을 선사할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마음은 예민해지고 작은 일에도 상처를 받기 쉽습니다. 이럴 때 에세이는 따뜻한 위로를 전해주는 친구가 됩니다. 법정 스님의 무소유나 혜민 스님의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 같은 책은 삶의 본질을 돌아보게 하며 지금 가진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마음의 평안을 줍니다. 글 한 줄 한 줄이 마치 따뜻한 차처럼 마음을 녹여주지요. 에세이는 어렵지 않고 쉽게 읽히면서도 읽는 동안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인생의 길 위에서 잠시 멈추어 숨을 고를 때 에세이는 가장 좋은 동반자가 됩니다. 역사 소설은 우리를 과거로 데려다주며 그 속에서 지혜와 교훈을 얻게 합니다. 박경리의 토지 같은 대작은 시대와 인물을 통해 인간의 삶과 역사를 느끼게 하고 신채호나 이문열의 작품들은 역사의 굴곡 속에서 인간의 선택과 운명을 보여줍니다. 육십 대가 된 지금 읽는 역사소설은 젊을 때와는 다른 감동을 줍니다. 단순히 지식을 얻는 것이 아니라 내 삶과 시대를 비교하며 성찰하게 되는 것이지요. 소설 속 인물들의 삶은 우리의 부모, 조부모 세대의 이야기를 떠올리게 하고 역사의 무게 속에서 오늘의 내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합니다. 육십 대는 인생을 돌아보며 앞으로의 삶을 정리하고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이때 자기 성찰을 돕는 책은 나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게 하고 새로운 길을 모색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죽음의 수용소에서 같은 책은 인간이 어떤 절망 속에서도 삶의 의미를 찾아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해주며 천 개의 공감 같은 책은 인간관계 속에서 마음을 나누는 법을 알려줍니다. 이런 책들은 나를 돌아보게 하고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지 방향을 제시해줍니다.
책은 결국 타인의 경험을 통해 나를 비추어 보는 거울이 됩니다. 책은 언제나 우리 곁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읽는 순간 우리는 나이를 잊고 새로운 세상으로 떠날 수 있습니다. healing 에세이, 역사 소설, 자기 성찰형 도서, 시와 고전 등 각기 다른 책들은 우리에게 다른 방식으로 삶을 비춰주지만 결국 공통된 메시지는 있습니다. 바로 인생은 여전히 아름답고 앞으로도 배울 것이 많다는 것입니다. 책과 함께하는 시간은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마음의 양식이자 정신의 젊음을 지키는 비결입니다. 인생 이막을 준비하는 지금 책 한 권이 주는 울림은 그 어떤 여행보다도 깊고 오래 남을 것입니다.